헤이 번양 윤호예요.
하늘이에요. 오늘도 예배해요.
신나게 예배요.
네, 여러분, 우리 이제 같이 찬양하실 건데 각자 자리에 있는 곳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worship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함께 하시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네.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넘어 모든 백성 함께 예배할 그곳으로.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우리 다시 찬양할 때에 가사를 묵상하면서 또 함께 worship하면서 같이 기쁨으로 찬양합시다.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네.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넘어 모든 백성 함께 예배할 그곳으로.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다시 한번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아멘. 네, 이어서 다음으로 너희는 가만히 서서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요동치는 바닷물.
요동치는 바닷물 흔들리는 내 마음 아픈 홍해 기는 군대 두려움 가득해. 움직이는 바닷물 드러나는 마른 땅 한 걸음씩 내디디며 두려움 사라져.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 구원 하나님 능력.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 구원 하나님 능력 온 세상 보게 되리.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실 때 같이 worship 따라하면서 기쁨으로 찬양합시다. 요동치는 바닷물.
요동치는 바닷물 흔들리는 내 마음 아픈 홍해 기는 군대 두려움 가득해. 움직이는 바닷물 드러나는 마른 땅 한 걸음씩 내디디며 두려움 사라져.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 구원 하나님 능력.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 구원 하나님 능력 온 세상 보게 되리.
다시 한번 찬양하시죠. 너희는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 구원 하나님 능력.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 구원 하나님 능력 온 세상 보게 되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우리 친구들 영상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림을 감사합니다. 본향교회 친구들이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늘에 복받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루빨리 각 부서의 친구들이 서로 반가운 얼굴을 보며 말씀과 찬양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서시는 이병주 목사님과 이렇게 드려지는 영상 예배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각 부서 간사님, 선생님 모두에게 복의 복을 더하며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서산본향의 귀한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같이 읽어봐요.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배웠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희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1787년 어느 날 밤이었어요. 영국의 한 국회의원이 촛불을 켜놓고 두꺼운 종이에 빽빽히 적혀 있는 글을 읽어나가기 시작했어요. 국회의원은 나라의 법을 만드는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모든 서류를 읽고 난 후 이 사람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결심했어요. 1787년 10월 28일 주일 그의 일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앞에 위대한 목표를 주셨다. 그것은 노예 매매 제도 폐지이다. 윌리엄 윌버포스는 영국의 국회의원이었었는데 그 사람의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영국에서 아프리카 사람들을 노예로 마구 잡아다가 시장에서 팔아서 평생 부려먹는 나쁜 행동을 끊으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그 불쌍한 노예들을 구출해 주시기를 원하셔서 계획을 세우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계획을 세우시고 윌버포스를 부르셨답니다. 하나님은 윌리엄 윌버포스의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을 목사님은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계획을 세우시고 어떻게 완성하실까? 혹시 King's Happy Kids, 우리 하나님의 행복한 아들과 딸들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을 가지고 계신 분 있나요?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중요한 계획을 세우셨을 때 어떻게 하면 그 계획을 이루어내실까?
그렇다면 오늘 이 주일 영상 예배에 정말 잘 나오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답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다 함께 힘차게 외쳐볼까요? 자, 손을 허리에 대고요. 같이 합니다. 나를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정성 다해 해내라. 다시 한번요. 합니다. 같이 해볼게요. 나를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정성 다해 해내라. 오늘 특별히 인형극을 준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노예로 힘들게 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려는 계획을 어떻게 완성해 내시는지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1막.
아이고, 얼마나 더 올라가야 가나안 땅이 보일까? 나도 이젠 늙었어. 젊었을 땐 이가산쯤은 가볍게 타고 올랐는데. 아, 그래! 그러고 보니 옛날에는 이런 일이 있었지.
모세가 느보산에 있기 120년 전 이집트 왕 바로는 히브리인들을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고 이스라엘 민족이 번성하지 못하도록 남자아이들을 죽이게 했어요.
너희 일 제대로 안 해? 아?
저 혹시 시력이 몇이세요?
마이너스 7.0.
아니, 왜 제대로 보지도 않고 왜 화를 내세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지난번에 아이 울음소리가 들렸다는데 누구지?
글쎄요. 전 모르겠어요.
이런, 어떡하지? 우리 동생?
어이, 이봐, 너!
들켰나?
왜 일은 안 하고 여기서 땡땡이 치고 있어? 어? 빨랑 안 해?
잠깐만요. 안 들킨 것 같아. 그나저나 빨리 우리 동생을 어떻게 해야 하는데?
어우, 찌뿌드대. 궁궐은 답답해서 싫다니까. 조금만 뛰어놀면 아버지께서 어찌나 잔소리를. 어휴. 어? 저건 뭐지? 아니, 히브리인 아기잖아. 예쁘네. 엄마가 없으니 내 아이로 키워도 되겠지? 물에서 건져냈으니 이름은 모세로 지어야지.
그래요. 이 모세가 바로 미리암의 동생이랍니다. 모세의 엄마 요게벳은 아기를 살리기 위해 나일강에 뛰어보냈는데 이집트 공주가 모세를 발견한 거예요.
아, 다행이다. 내 동생 이제 안심해도 되겠지?
모세는 왕자로 자라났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이집트 사람과 싸우다 살인을 저질러 도망자 신세가 되었어요.
아이고, 이게 웬 고생이람. 아, 이제 어떡하면 좋지?
어디서 오셨어요?
이집트에서.
양을 쳐보신 적 있으세요?
아, 사냥할 때 칼로 많이 쳐봤... 아니, 이게 아닌가? 아, 물론 쳐봤지.
허허허, 잘 되었네요. 와서 양에게 물을 먹이는 것 좀 도와주세요.
그래. 가만히 있자. 양치는 지팡이를 어떻게 잡더라?
모세는 십보라라고 하는 이 여인과 결혼해서 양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모세는 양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요.
양이 도대체 어디로 갔지? 양아! 양아!
아, 이제 그만 찾아요. 아버지께서 안 찾아도 된다고 하셨어요.
아, 그냥 찾자. 양을 찾으면, 모르겠다.
하여간 정말 못 말려. 당신 못 찾기만 해봐요. 1년 동안 식사는 없을 테니까.
아, 괜히 찾는다고 했나? 에이, 그래도 찾으면 좋잖아. 양아! 양아! 아니, 아, 떨기나무가! 그런데 숯이 되질 않다니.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어라. 나는 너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오! 하나님!
내가 이집트에 있는 내 백성이 고통으로 울부짖는 것을 들었노라. 이제 그들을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건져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데려갈 것이니라.
오! 드디어 이 이집트에서 벗어나는 건가?
이제 가라. 내가 너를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게 하리라.
제가요? 하나님께서 직접 해주시면.
내가 너를 사용하기 위해 불렀느니라.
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이름도 모르고 말솜씨도 없습니다.
내 이름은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이니라. 말솜씨는 걱정하지 마라. 네 형 아론을 보내 너를 돕게 하리라.
네! 걱정이 태산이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집트에 9가지 재앙을 보냈어요. 그러나 파라오는
하하, 이 태양의 아들 파라오 덕분에 그 여호와인지 뭔지 하는 보잘것없는 신이 내린 재앙이 모두 그쳤도다. 아, 오늘 밤은 발 쭉 뻗고 자야지.
큰일 났습니다.
뭐야? 무슨 일인데 막 자려는 나를 깨워?
모든 백성들의 첫째 아들과 처음 난 가축이 죽었습니다. 왕자님께서도 돌아가셨습니다.
뭐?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냐? <laughs> 이럴 수가. 끝난 줄 알았는데. 태양의 아들 모든 이집트의 신들이 여호와 그 노예들의 신 하나에게 농락당했다. 이렇게 된 이상 저 히브리인들을 빨리 보내야겠어.
아니, 왜 바다로 왔소? 우리가 모두 다 박태환 수영 선수인지 아시오? 모세! 뒤에서 군대가 오고 있소.
걱정 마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실 것이오. 하나님, 길을 만들어 주십시오.
오, 바다가 갈라지다니. 아, 여호와만이 유일한 신이시다.
가자, 돌격하라.
아, 우리는 도망쳐야 될 것 같아. 여호와가 우리를 치면 우리는?
살려줘! 나는 수영을 못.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파라오와 이집트 사람들을 심판하셨어요. 모두가 기뻐하며 환호했지요.
그래, 그때는 그랬지. 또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전해주시기도 하시고. 자, 이제 힘을 내어 다시 올라가 볼까? 아, 저곳이 가나안 땅이구나. 오, 주님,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또 누가 있느냐?
모세는 120세의 나이로 느보산에서 죽었어요. 그 후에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나오지 않았는데 모세는 여호와께서 직접 만나주신 사람이었답니다.
킹스 해피키즈 여러분, 인형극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서 노예로 고통하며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내려는 계획을 어떻게 이루기 시작하셨나요? 모세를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실 때요, 계획을 세우시고 그 다음에 반드시 직접 안 하세요. 사람을 부르셔서 그 사람을 사용하셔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고통당하는 우리를 위해서 누구를 또 부르셨나요? 그래요. 예수님을 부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출해 주셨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위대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일하실까요? 맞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목사님이 설교 초반에 이야기했던 윌리엄 윌버포스의 이야기 마지막을 말씀을 드릴게요. 윌버포스는 노예 판매를 하는 이 법이 나쁜 법이다 생각을 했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없애기를 원하시고 계획하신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 법안을 무려 11번이나 올렸답니다. 하지만 통과되지를 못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윌버포스를 부르셨고요. 윌버포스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리고 다시 다시 도전했어요. 1833년 7월 26일 하나님께서 윌버포스에게 노예 판매 금지법을 만들라고 불러주신 지 무려 46년 만의 일이었어요. 영국은 노예 제도를 폐지하는 법안을 받아들였어요. 우리 영국에서는 이제 더 이상 노예 판매를 하지 않는다. 법으로 결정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윌버포스를 부르셔서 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그리고 윌버포스는 그 일이 있은 지 10일 후에 죽어서 하나님의 품에 안겼답니다. 얼마나 멋있게 쓰임받았는지 몰라요. 킹스 해피키즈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셔요. 그래서 어떻게 그 계획을 이루시냐고요? 바로 여러분과 저를 부르시고 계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니까요. 우리 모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어디에 쓰시기를 원하셔서 부르십니까? 알게 해주십시오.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요, 알았으면은요, 하나님, 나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내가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원해요. 이렇게 결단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부르신 그 일을 우리가 해내야 돼요. 우리 같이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봅시다. 허리에 손하고요. 같이 합니다. 시작. 나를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정성 다해 해내라. 마지막으로 한 번 더요. 시작. 나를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정성 다해 해내라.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은 큰 계획을 세우시고 그리고 필요한 사람들을 부르셔서 일하신다고 했죠. 하나님의 계획에 나는 어떻게 쓰임받기를 원하시는지 우리 물어봅시다. 알게 해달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완전히 다 제거되고 즐겁고 기쁘게 학교에서 공부하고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고요. 그리고 우리들 하나님 더 사랑하면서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게요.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킹스 해피키즈 여러분 기도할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지난 5월 15일이 무슨 날이었죠? 네, 스승의 날이었죠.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선생님이 계세요. 우리를 위해서 성경을 가르쳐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선생님, 간사님들이 계셔요. 여러분, 우리 기도해야 되겠죠. 담임 목사님이 계세요. 우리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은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람들을 부르신다는 것을 배웠어요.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부르신 하나님, 우리 킹스 해피키즈 모든 어린이들을 불러주세요. 우리 선생님들을 불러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일을 열심을 다해서 해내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 완전히 제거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 학생들 다 학교에서 즐겁게 공부하고 뛰놀 수 있게 해주시고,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함께 찬양하고 선생님들과 공과 공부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특별히 지난 5월 19일은 스승의 날이었어요. 우리 교회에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 간사님, 또 전도사님, 목사님이 계시고 우리 교회 학교의 교장, 담임 목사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선생님들을 지켜주세요. 목사님들을 지켜주세요. 간사님들을 붙들어주세요. 담임 목사님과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선생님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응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안녕.
안녕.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성부 이병주 목사님과 선생님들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라가 임하오. 죄송해요.
근데 지난번에 아이 우리 아이
아니, 딸기나무가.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네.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넘어 모든 백성 함께 예배할 그곳으로. 하나님의 손 늘
뭐야, 노래가 똑같네.
너무 잘했어, 너무
네?
할게요.
뭐
가자! 돌격하라! 살려줘! 나는 수영을 못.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네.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넘어 모든 백성 함께 예배할 그곳으로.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